안녕하세요. 해담원입니다. 오늘은 불현듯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에 관련된 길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은 암록인데요. 의미 그대로 어두울 암, 녹복록 해서 어두운 곳의 재물, 행운이라는 뜻입니다. 어두우니까 난 잘 모르겠죠? 나도 모르게 도와주는 기운이라는 뜻입니다. 생각지 못한 행운이나 나를 도와주는 귀인을 말하며 재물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의미도 있습니다. 어려움을 당했을 때 뜬금없이 타인이 나를 도와주거나 기대하지 않던 곳에서 돈이 생겨 위기를 모면한다거나 나한테 불리했던 상황들이 결국 유리하게 되는 것, 합격운이나 승진운, 당선운, 당첨운 등 내 노력보다 높게 평가를 받거나 부가적인 이득을 보는 것들. 아, 나 좀 운이 좀 있는 것 같아. 난 행운아야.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당신에게는 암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암록은 내 사주에 안 좋은 기운들을 좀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형충, 공망 등 좋지 않는 기운이 있을 때는 암록의 좋은 기운이 좀 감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로또 역시 암록이 들어오는 날 구매하면 좀 더 확률이 높아지겠죠? 로또운은 암록운에 발휘됩니다. 그럼 찾아볼까요? 일간 기준입니다. 각 일간에 각각 암록이 배속됩니다. 눈치채셨다면 각 일간의 록지와 육합하는 글자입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갑 일간이 지지 어디에든 해수가 있다면 암록입니다. 갑 일간이 대운이나 세운 또는 일진에 해수가 와도 암록입니다. 잘 찾아보시면 언제 도움을 청하면 좋겠다, 혹은 언제 승진이나 당선이 되겠다, 또는 로또 구매를 언제 하면 확률이 높아지겠다가 보이시죠? 저 역시도 암록이 오는 날 로또 구매하고 있습니다. 암록은 하늘이 주는 복입니다. 지나친 욕심이나 기대가 도리어 그 복을 멀리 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. 항상 삶의 균형과 조화로움을 잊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